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오늘은 워터코인 분갈이 해줄 건데요. 요게 시집 보냈던 아이예요. 화분이 이렇게 다 떨어뜨리셨나봐요. 몇 번. 여기 여기 여기. 그래서 장사하는 집에 이렇게 깨진 화분 있으면 좀 보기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다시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제 다시 데려다 주려고요. 요 다이소, 이것도 다이소 화분이에요. 1,000원짜리였고 이건 2,000원짜리였는데 요거에다가 옮겨 심어줄게요. 밑에 마사는 깔았고요. 얘가 이제 뿌리 크기를 봐야지 이 속에 들어가는 그걸 봐야 돼서 흙은 아직 안 넣었어요. 흙은 위에다가 덮어주듯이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얘가 그때 예전에 이거 옮겨 심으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 있잖아요. TR 비율, TR율. 이거 거의 흙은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흙은 하나도 없죠. 다 뿌리에 뿌리. 근데 얘가 쏙 들어가면 좋은데 덜 들어가니까 좀 떼어내겠습니다. 얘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이렇게 떼어서 심어주면 돼요. 둥이사랑님이 말씀하시는 살놈은 산다. <laughs> 참 재밌죠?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리고 위에다 좀 흙을 덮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살놈은 살더라고요. 얘가 워낙 번식을 잘하니까. 이제 깨진 화분에서 벗어나서 예쁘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